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주말 2연전을 출발합니다. 어제는 산행 갔다가 몇 군데 답사만 하고 벌통 좀 둘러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 산행이 오늘 내일이 본격적인 산행 같습니다. 지금은 05시 현재 기온은 영하 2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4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7시 4분이고요. 일몰은 17시 18분입니다. 간만에 날씨가 한 0도에서 영하 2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 안개도 없고 날씨는 청명하고 참 좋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장소로 가서 기물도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구독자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또 안전운전 하시고 가을이 절정으로 갑니다. 이제 아쉬운 가을을 만끽하시는 그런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계속 갑니다. 자, 이제 산행지에 도착해서 장비 챙기고 옷 갈아입고 있습니다. 오늘 트랑고 동산화 오늘 처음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과연 접지가 얼마나 잘 되는지, 그리고 충격 흡수 이런 거는 내구성 이런 것은 얼마나 좋은지 한번 신어볼게요. 그 디자인하고 이런 것은 다 마음에 드는데 이 밑창이 한국형 이 화강암이나 석회암 암벽에 암반에 이게 잘 접지가 될지 안 될지 그것이 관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저쪽 절벽을 가기 위해서 이거 수로 쪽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도죠, 어도. 물고기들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는 길입니다. 물이 엄청 깨끗하네요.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1.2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자, 과연 기물도라지가 있을지 오늘 이쪽 절벽 한 골 건너서 저쪽 절벽까지 다 보려고 일단은 계획 잡고 왔습니다. 아침에는 엄청 살살하던데 지금은 바람이 안 부니까 괜찮습니다. 햇빛도 나오니까 기온이 금방 올라오네요. 자, 오늘도 가서 기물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산으로 진입하는데 작은 새끼 살모사가 한 마리 있습니다. 배 한번 보시죠. 배가 똥똥하잖아요. 이거 뭐 개구리나 뭐 먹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침에 이 영하 2도랐거든요. 야, 이 추운데 이 뱀이 물론 뭐 나와 있다가 아직까지 겨울잠 자러 들어갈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추워서 아침에는 안 움직이는데 이놈 상당하네요. <laughs> 막 덤빕니다. 빨리 가 이놈아.
야, 아직까지 뱀은 겨울잠 자러 들어간 건 아닌데 이 추운데 아침에 지금 영하 2도에서 지금 영상 0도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 추운데도 이 새끼 움직이는 거 보시죠. 햇빛 쬐다고 이쪽에 따뜻한 데 와 있는 모양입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본격적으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로프가 한 15m, 20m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야, 지금 부처손도 없고 절벽은 괜찮습니다. 근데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네요. 자, 오늘 절벽이 근래 절벽 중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습니다. 자, 올라가서 저쪽 한골 건너서 저쪽 절벽 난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이쪽 절벽의 정상 쪽인데 이 위쪽에는 이상하게 도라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저 아래까지는 한 40m, 12, 13, 한 3, 40m 되는 것 같습니다. 돌 하나 굴려볼게요. <laughs> 한참 떨어지죠. 자, 올라가서 한 골 건너가 볼게요. 어차피 왔는 김에 이쪽 절벽을 다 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뭐 전혀 안 보이거든요. 자, 지금 한 절벽에 로프를 한 3번 정도 탔거든요. 근데 도라지가 전혀 없습니다. 이제 이 한골 건너면 저 아래쪽에 낮은 쪽에 이 하천 쪽에 붙은 절벽들이 있습니다. 이 절벽들이 좋아 보이거든요. 이 정상 쪽은 지금 도라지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거 넘어가면 <laughs> 이 하천을 못 건너고 일로 정상 치고 저 건너편에 저 산 넘어서 저 다리 건너서 돌아오든지 아니면 다시 <laughs> 넘어오든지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내려가서 다른 곳으로 갈지 아니면 왔는 김에 꽝 치더라도 이 절벽을 다 봐야 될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이 밑에 이 지어 절벽하고 이 절벽 사이에 산 사이에 이 아래 작은 절벽이 있거든요. 이쪽하고 저 건너편에 작은 절벽 저쪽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한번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왔는 김에 한번 보겠습니다. 꽝 치더라도 이 도전을 해야 됩니다. 저 위에서 출발한 로프가 한 40m 가까이 다 내려왔습니다. 이 아래쪽이 경사가 좀 완만하고 잡풀이 없는 절벽이거든요. 아직까지 전혀 안 보입니다. 이야, 한 방 있었을 만한데 전혀 없네요. 자, 저 옆으로 저쪽이도 저 노출된 괜찮은 절벽이 있거든요. 저쪽으로 한만 더 이동해보고 저기 도라지가 없으면 저쪽 절벽은 패스하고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측으로 한 30m만 더 이동해 볼게요. 자, 이제 한 15m 올라왔습니다. 이야, 이런 자리가 참 좋은 자리인데.
도라지가 전혀 안 보입니다. 원래 오늘은 이쪽에 도라지가 있으면 이거 보고 저쪽 절벽 넘어가서 저쪽 절벽 상층부에 저 난간 따라서 살펴보고 저 뒤로까지 다 넘어가서 보려고 했거든요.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분위기만 진짜 멋있고 좋습니다. 자, 로프가 한 35m, 한 40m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자리는 참 좋은데 도라지는 전혀 없습니다. 자, 저쪽 절벽은 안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 벽을 지금 저 정상부터 제가 초입에서 정상 치고 뒤로 넘어와서까지 다 봤거든요. 도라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도라지는 없다 보고, 자, 빨리 내려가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물만 얕으면 일로 가, 저 건너가면 금방인데 이미 깊거든요. 그리고 깊은 걸 떠나서 <laughs> 겨울이기 때문에 이 다 변화가고 다 젖고 저걸 못 건너갑니다. 올라가서 로프 정리하고 철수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고 올라가겠습니다. 이런 자리가 참 좋은 자리인데 이 황결의 그런 삭제는 전혀 안 보입니다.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초콩 하나 먹고 5분간만 쉬었다가 다시 정상 치고 뒤로 넘어가서 하산을 시작할게요. 자, 이 가을 산들은 올라가는, 자, 이제 하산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서 저 절벽 붙어서 로프 타고 저거 살펴보고 건너가서 저쪽 하나, 저쪽 정상, 저 뒤로 건너가서 저 중간 절벽까지 봤거든요. 도라지가 있다면 저 건너편에 저 큰 절벽까지 다 보고 오려고 오늘 계획 잡았는데, 자, 이 반은 보고 저 큰 벽하고 큰 벽 난간하고 저 뒤편은 패스했습니다. 자, 겨울물에 세수 좀 하고 철수할게요. 이게 어도죠, 어도. 물고기들이 올라오는 길을 어도라 합니다. 요즘은 이거 지그재그로 만드는데 요즘은 이렇게 안 만들거든요. 이건 옛날 만든 거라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세수 좀 하고 다음 산행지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오전 4시간 산행을 끝내고 두 탕째 새로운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무덤이죠. 보시죠. 여기 국화 꽃바구니가 있고 이렇게 작은 봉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맞죠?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이것도 무덤일까요? 자, 저 무덤하고 이거하고 연관이 있을까요? 요거는 유골함 같은 거, 그런 거 묻어놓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보시죠. 무덤 맞죠?
자, 이거 여기도 개살구일까요? 자리는 좋은데 턱들도 좋고 도라지는 아직 안 보입니다. 이 아래 지금 벌통이 있거든요. 아까 그 끈 그거는 벌통 때문에 있는 것 같습니다. 난간에도 있을만하고 이 아래 이런 택에도 있을만한데 도라지 삭대는 전혀 안 보입니다. 자, 일단 올라가서 이 옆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자, 이 밑에 하천 난간 따라서 계속 이동하는데 원래는 이 정도 움직임 같으면 삭대가 한두 개씩 보여야 되는데 <laughs> 전혀 안 보입니다. 올라가서 로프하고 정리하고 철수할게요. 그래야 되겠습니다. 야, 자리는 참 좋은데 도라지는 없네요. 자, 이제 주말 1년 전 오전 오후 두 탕 산행이 끝났습니다. 개울물에 가서 세수 좀 하고 다음 산행지를 한번 둘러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화요일 아침에 이번 주 첫 번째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어제는 하루 쉬면서 벌통도 좀 둘러보고 또 할 일도 좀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저번 주말 산행에서 일요일 산행지에서 새로운 또 대물이 나왔거든요. 그쪽 절벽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쪽으로 가서 또 괴물 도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08시 30분 현재 기온은 영상 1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한 6km, 7km 정도 부는 것 같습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07시 6분이고요. 일몰은 17시 15분입니다. 바람이 지금 한 시속 6km에서 많게는 한 10km 가까이 불거든요. 지금 체감 온도는 영하 한 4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새벽에는 영하 한 2, 3도까지 내려갔는데 지금은 해가 뜨니까 기온이 좀 올라왔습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래도 생각보다 뭐 초추위라서 그런지 꽤 쌀쌀합니다. 오늘도 가서 괴물 도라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구독자분들도 한 주간도 또 감기 조심하시고 또 수고하시고 그렇게 또 일주일 보내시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황구도 한 주간 또 열심히 절벽으로 달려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하천 쪽에 강 쪽으로 진입한 것이 아니라 산 넘어 가지고 뒤로서 진입했습니다. 저 산 뒤쪽에 밭이 있어놨더만 그쪽으로 길이 있더라고요. 그쪽까지 차 올라온 데가 올라가고 저 산 뒤로 넘어와서 이 아래 절벽으로 내려갈 겁니다. 거꾸로 가죠. 자, 이쪽은 아직 한낮이 되어야 해가 들어온 장소이기 때문에 지금은 엄청 살살합니다.
자, 아침에는 영하 한 4도까지 내려갔다가 지금은 영상까지는 올라왔거든요. 오늘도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준비물은 물은 1.2리터 한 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자, 오늘도 과연 기물 도라지를 볼 수 있을지 한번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산 넘어와서 이 아래 절벽 있는 데로 도착했습니다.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짱 기를 세팅했거든요. 로프를 굵은 참나무에 연결했으니까 지금부터 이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좌측으로 계속 20m나 30m 이동하면서 또 내려갔다 올라왔다 해야 됩니다. 아이고, 이쪽은 해가 안 들어오니까 엄청 살살합니다. 그리고 다 그늘이고 바람도 엄청 불거든요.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25m 정도 내려와서 여 수직절벽 아래 난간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이 아래쪽에는 도라지 삭대 같은 것이 안 보이고, 그 도라지 잎도 지금 서리가 내리기 때문에 다 황절로 넘어갔거든요. 황절에서 갈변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죠. 이 도라지 삭대죠. 중급에 짱짱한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건 어리죠. 요건 놔두고, 그럼 저 위쪽에 또 하나 있습니다. 요거 두 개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 저 좌측으로 또 이동해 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자, 로프를 밑으로 절벽 아래까지 한번 내려와 봤거든요. 여기도 중급에 짱짱한 삭대가 있는데 도라지는 저 나무 뿌리하고 바위 사이에 있거든요. 요거는 그냥 놔둘게요. 올라가면서 큰 삭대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올라와서 좌측으로 한 30m 이동했습니다. 다시 굵은 굴참나무에 로프를 연결했거든요. 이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첫 번째 하강에서 꿀조리말 도라지 한 두 뿌리는 했습니다. 과연 또 다른 큰 것이 있는지 기물이 있는지 그것이 관건입니다. 자, 다시 한 25m 내려와서 이 절벽 아래까지 내려와 봤습니다. 지금은 도라지가 없거든요. 이쪽부터는 도라지가 싹 사라졌습니다. 아마 저쪽 군락의 도라지들이 이제 저기서 끝났고 여기서부터는 또 다른 도라지들을 찾아야 됩니다. 자, 로프는 저쪽에 있거든요. 로프 체계를 풀고 환과 지금 옆쪽으로 걸어와 봤는데 올라가면서 저기다가 도라지씨를 좀 싣고 올라갈게요. 이 밑에도 지금 이쪽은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안 보이거든요. 이 좌측으로 패스하고 한 50m를 이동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올라가서. 자, 여기도 도라지씨를 10개 정도 심었고 아까 저쪽 절벽 난간에도 도라지씨를 한 10개 정도 심었습니다. 여기 도라지가 잘 자라서 희망이 번지면 새들이 이 도라지 씨앗을 절벽 절벽 곳곳으로 옮겨줍니다.
이 아래 가시덤불 속에도 있을 만한데 보이진 않네요. 자, 다시 올라갈게요. 자, 저 아래 있다가 한 10m 올라왔습니다. 로프도 땡겨 올라왔거든요. 이 수군이 막 바닥바닥 막 흡니다. 수군이 얼 것 같으면 산행 중에 이 수군이 어는 거는 영하 한 10도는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그늘에다가 바람이 엄청 부니까 지금 체감기온은 영하 한 5, 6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황구가 이 옷을 얇게 입었거든요. 지금은 가만히 있으면 열이 계속 빠져나가니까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자, 11월 중순에 수군 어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황구도. 보통 영하 10도 이상 돼서 바람이 한 20km씩 이래 불면 수온이 바로 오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자, 이제 이쪽 지금 있는 이 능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 절벽이 바뀝니다. 이까지는 요 한골이고, 요 끝나면서 이제 다음 절벽이 좀 분위기가 좀 바뀌거든요. 방향도 좀 바뀌고. 자, 도라지는 없습니다. 올라가서 저쪽 건너편 저 소나무 있는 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그쪽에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부터는 방향이 좀 바뀌면서 분위기가 약간 습해집니다. 절벽 자체가. 자, 한골 건너왔습니다. 참나무에 로프를 연결해 놨거든요. 물 좀 마시고 5분간만 쉬었다가 이 절벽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부터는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옆으로 횡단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이거 보시죠. 이게 사이질 빵입니까? 이게 무슨 병꽃나무 같기도 하고, 하여튼 이 나무하고 이 잡목이 막 우거져 있어서 이 사이를 뚫고 옆으로 횡단하는 게 <laughs> 엄청 빡셉니다. 일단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절벽에 도라지는 황구가 가시덤불을 <laughs> 싫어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내려오니까 지금 이 가시덤불로 다 덮여 있어 가지고 이 아래 절벽들이 도라지 없나 싶어서 이 가시덤불 속으로 헤쳐오는데 저 아래 한번 보시죠. 한 10m 아래쪽에, 자, 도라지 싹대 한 3, 4개가 저기 있습니다. 자, 지금 저 아래까지 내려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원래 이 장소가 지금 좋은데 일로 지금 가시덤불하고 잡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도라지가 이쪽 속에서는 살아날 수가 없거든요. 자, 로프가 한 30m 가까이 내려와서 맨 아래 절벽 아래까지 내려왔습니다. 원래는 도라지들이 저 위쪽에 햇빛 좋고 바람 좋은 곳을 선호하는데 지금 이 위쪽 이 중간 턱에는 잡목들하고 가시덤불이 워낙 많기 때문에 도라지가 이 맨 아래에 있는 모양입니다. 자, 이 밑에 쪽에서 살고 있는 도라지도 대단하지만 이것을 찾는 황구도 <laughs> 대단한 겁니다. 자, 굵은 삭대가 하나, 둘, 세 개, 작은 삭대 두 개거든요. 야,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 조심해서 살펴볼게요. 빠루가 제끼니까 요 굵은 내두 3개가 나옵니다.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자, 바위를 들쳐내니까 보시죠. 엄청난 굵기에 도라지가 나옵니다. 자, 잔뿌리들은 지금 이게 없거든요. 바위 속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얼마나 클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한거 봐서는 아주 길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대충 형태로 봐서는 짧고 빵빵 그런 도라지 같습니다. 자, 뽑아내 볼게요. 자, 대단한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laughs> 도라지 굵기 한번 보시죠. 이야, 진짜 약용 도라지 최고입니다. 엄청난 굵기의 도라지가 하나 나왔습니다. 나이는 80년 정도는 돼 보입니다. 바위 속에 눌려 있으니까 길게 뻗지는 못하고 짧고 빵빵하고 납작하고 두껍고 그렇습니다. 이야, 도라지 향기가 진동하네요. 이거 가져가고 여기다가 흙 묻고 도라지를 한 10개 심겠습니다. 자, 이제 저 아래 절벽에 있다가 위로 올라왔습니다. 원래 도라지가 서식하기 가장 좋은 환경은 이런데, 그 다음에 이런 난간이 좋거든요. 이 가시덤불 속의 난간보다는. 근데 이 절벽의 특징은 이런 데는 도라지가 전혀 없습니다. 이 환경 때문에 그런지 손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아마 이런 환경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저 옆에 가시덤불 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좌측으로 한 30m 또 이동했습니다. 가시덤불 한 구간 헤쳐왔거든요. 자, 여기 참나무에다 로프 세팅했으니까 또 이 가시덤불 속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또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가 한 15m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쪽 절벽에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 난간, 이 아래쪽 난간에도 안 보이거든요. 가시덤불이 너무 많습니다. 자, 저쪽 절벽 능선으로, 저쪽부터는 절벽이 조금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좀 전에 저쪽에서 건너오면서 이 급경사 구간을 건너오면서 로프를 풀고 와가지고 로프를 당겼거든요. 그거 하면서 줄이 꼬이면서 이 팔자 하강기가 빠져나가 뺐습니다. 찾으러 저 건너가 보니까 없더라고요. 저 절벽 아래로 어디 솔려 내려가 뺐는 모양입니다. 지금 보조 하강기가 지금 배낭이 없기 때문에 카라비너 가지고 임시로 이렇게 임시 왕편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차에 여유분 하강기가 차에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내일 산행부터는 그거 쓰면 되고, 다음부터 팔자 하강기를 또 한 개씩 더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이 절벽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한 구간 건너왔거든요. 자, 로프가 이 절벽 아래까지 내려왔는데 이쪽에는 도라지가 전혀 없습니다. 올라가서 저 좌측으로, 저 소나무 쪽으로 좀 이동해 볼게요. 지금 팔자 하강기가 없으니까 좀 불편합니다.
자, 옆으로 또 한 20m 이동해서 다시 20m <laughs> 내려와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계속 도라지가 안 나오거든요. 지금 시간도 벌써 1시 15분이고 2시가 다 돼가니까 올라가서 좌측으로 한 번 더 넘어가 볼게요. 한 번 더 넘어가 보면 아마 이 저쪽 방향부터는 절벽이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10개 심고 올라갈게요. 이제 해가 1시 넘으니까 해가 이쪽 절벽을 비추거든요. 이제 기온이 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는 엄청 쌀쌀하던데 지금은 좀 덜합니다. 자, 좌측으로 30m 더 이동해서 마지막 또 참나무에 로프를 세팅했습니다. 이쪽부터는 또 절벽이 방향이 바뀌거든요. 지금 저 소나무인데 저쪽 방향이 남서쪽 바라보고 있는데 저쪽 방향이 좋고 이 위에도 절벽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끝내는 걸로 하고 다음에 와서 저거하고 저쪽부터 또 살펴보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자, 로프 세팅했으니까 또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역시 이쪽은 예상대로 지금 가시덤불 속이 나왔더만 도라지가 전혀 없습니다. 빨리 올라가서 이제 철수할게요. 벌써 1시 반. 지금 정상 치고 뒤로 넘어가면 2시 넘을 겁니다. 철수합니다. 자, 지금 올라와서 철수하고 있습니다. 이 철수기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 가시덤불 헤치고 올라가는 게 상당히 빡셉니다. 아이고. 자, 이제 한 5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이제 옷 갈아입고 철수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낙엽송이 완전 다 물들었거든요. 낙엽송이 물들면 겨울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시덤불 속에 모기도 없고 지네도 없고 찐득이도 없고 벌도 없고 뱀도 없고 딱 이래 좋은 시절이 오는데 이 좋은 시절은 순식간에 <laughs> 지나갑니다. 오늘 산에 갔다 오니까 바람이 태풍같이 불더라고요. 이러면 절벽 난간에 있는 삭대들은 이제 막 끄떡끄떡거리면서 날리기 시작합니다. 도라지 몸에 있는 이게 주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바람의 상처입니다. 이 내두가 붙어 있다가 바람에 삭대가 이렇게 삭대가 내두에 붙어 있다가 바람이 막 치면 이게 끄떡끄떡거리다 흔들리면서 이게 딱 뽑겨 나가고 그 상처 자국이 남은 것이 바로 이 내두의 주름입니다. 그게 바로 도라지 그 내두에 도라지 삭대하고 뿌리 쪽에 붙어 있는 그게 상처죠. 상처가 아물면서 이렇게 주름이 한 해 한 해 생긴 것이 막 돌면서 생기는데 그거 보고 나이를 가늠하는 건데 그거 보고 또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삼같이 그 낙엽 속에 부엽토 속에 있으면 이 공간이 있으면 계속 한 해 한 해마다 이게 주름 표시가 나는데, 도라지는 이 땅 속에서 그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올랐다가 또 뭉그러지고 올랐다가 뭉그러지고 이렇게 주름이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고 그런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도라지 몸통에 있는 바람의 상처입니다. 자, 이 절벽이 오늘 황구가 가보니까 좌우로 길이가 한 500m 되거든요. 오늘 한 골 정도 끝냈는데, 황구가 봐서는 앞으로 한 두 번에서 끝날 수도 있고, 두 번에서 안 끝나고 세 번에서 끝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 절벽을 다 끝내고 가고 싶으니까 그 절벽에 과연 귀물이 있을지, 황구가 못 찾은 귀물이 아니면 또 다른 귀물이 있는지, 아니면 그냥 약용도라지만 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 지난 주말 오늘 산행은 산행기가 두 개입니다. 그 전편은 그 일요일날 산행했는 것이고, 후편은 뒤에 산행기거든요. 그러니까 후편이 오늘 산행기인데, 오늘 꽤 약용도라지 꽤 좋은 게 나왔습니다. 도라지는 진짜 엄청 굵고 두꺼운데 이 크기가 길진 않습니다. 바위 속에 눌려 있고 바위 속에 들어가 있는 거라서 그런데, 저 도라지 한 뿌리만 물론 약으로 써도 되는데 조금 그거 하거든요. 연식하고 크기, 모양, 뭐 약성 이런 거는 다 좋은데 크기가 저런 거가 한 뿌리 정도 더 있으면 약용으로 판매가 딱 좋은데, 일단은 내일 산행에서 괜찮은 도라지가 나오면 약용 도라지 두 뿌리 정도 세트로 같이 판매를 하고, 그리고 아래 들어간 도라지도 다른 분들이 자꾸 뭐 이 6리터 병, 7리터 병 담금할 만한 이런 도라지 찾으셔가지고 황구가 그거를 같이 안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담금이란 것은 황구가 앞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내가 병 선택을 해놓고 거기다가 도라지를 맞추면 안 됩니다. 도라지를 구매하셔가 그 병에 맞춰서, 그 도라지에 맞춰서 병을 선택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담금용 도라지가 나오면 아 이거다 싶으면 찍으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그 도라지의 최대한 모양과 특색과 문양, 그리고 도라지의 특징을 잘 살릴 수 있는 병을 선택해 가지고 담금하시면 최고의 귀물이 소장이 됩니다. 그 작은 도라지는 둥근 병에, 긴 도라지는 긴 병에, 원통형 도라지는 원통형 병에, 이렇게 병 선택을 해가지고 담금을 최대한 연출을 잘 하시면 귀물 도라지를 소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일요일날 산행 두 번째 오후 산행에서 무덤 앞에 조그만 요만한 봉문입니다. 좌우 한 50cm 될까요? 이런 봉문 두 개를 딱 해놓고 거기다 꽃다발을 놔두던데, 그것도 무덤 그런 것을 황구가 가끔 산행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 것을 쪼르륵 놔둔 것도 있고, 오늘 그 일요일 산행에서는 두 개 정도가 그렇게 있던데, 그 앞에 꽃다발 놔뒀다는 거 보니까 그거는 무덤이거든요. 아마 그 유골함을 그렇게 묻어가지고 그렇게 봉문을 만들었는지 그거는 황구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례란 것은 이 후손의 형편과 여건에 따라서 그때그때 틀리니까 그런 것도 있다는 것을 황구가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날씨가 이제 엄청 쌀쌀해졌거든요. 황구 11월달 산행하면서 목에 수건이 어는 건 처음 봤습니다. 목에 수건이 얼 때는 영하 10도 정도에서 바람이 참 불면 이게 어는데, 오늘 영하 한 4도에서 이 수건이 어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하여튼 황구도 지금부터 몸을 만들어서 이 한겨울 이제 뜨겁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